안녕하십니까, 교수님. 저희는 최설아, 강수입니다.
유미, 저희가 이번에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교수님께 감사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
비록 저희는 1학년이지만 항상 저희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함께 해나갈 긴 시간들도 잘 부탁드린다는 인사드리며 스승의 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선생님 감사합니다. 교수님 항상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스승의 날 사랑합니다.
축하합니다.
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교수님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아직 만남의 시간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벌써 스승의 날을 맞이하게 되어 할 수 있는 말이 그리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동안 저희에게 쏟아주신 노력과 정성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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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수님.
스승의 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와.
둘, 셋.
교수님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감사합니다.
교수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교수님.
저희가 이렇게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영상 편지를 찍게 되었는데요. 비록 1학년이지만 앞으로 더욱 발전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